지난 수세기 동안 은과 금은 동전과 지폐로 대체되었고 실제 돈은 카드로 대체되었습니다. 이제는 암호화 화폐가 그렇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새로운 시대입니다. VISO는 다음 단계로의 도약입니다. 블록체인과 암호화 화폐는 인터넷보다 더 빠른 속도로 우리 삶에 침투하고 있습니다. 투자뿐만 아니라 지불을 위해 암호화 화폐를 사용함으로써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비즈니스를 합니다. 집, 자동차를 사고 팔거나 다른 주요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. 전 세계의 판매점과 온라인 상점에서 레스토랑, 카페, 상품 및 서비스에 대한 지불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VISO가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. 몇 번의 클릭만으로 VISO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함으로써 암호화 세계의 무한한 가능성으로부터 각 사람을 분리합니다. 스마트폰을 비접촉 지불 수단으로 변환하여 지불하십시오. VISO를 사용하면 즉석 지불을 하고 현대의 스마트폰을 비접촉식 암호화 은행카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. VISO를 사용하면 더 이상 구매 확인을 기다리지 않고 큰 커미션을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. 우리는 이미 상점, 커피숍, 주유소 및 기타 매장에서 화폐로 지불할 수 있음으로써 VISO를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. VISO의 전 세계 보급은 시스템에 프로그래밍 되어 언제든지 실행 가능합니다. 비타는 지불 시스템에서 통화 변환에 사용되는 제한 발행 토큰입니다. 비타 토큰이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받는 또 다른 이유는 VISO가 개인이 제한 없이 즉시 지불을 받고 지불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. VISO를 사용하면 모두가 이깁니다.